더마샤이니 라이트 필. 뽀송뽀송한 얼굴과 더마샤이니 라이트 필을 준비해주세요. 필링을 담을 그릇을 준비해주세요. 더마샤이니 라이트 필을 흐르지 않을 정도로 브러쉬에 묻혀 꼼꼼히 바릅니다. 집중적으로 각질 제거가 필요한 코 부위는 브러쉬를 돌리며 거품을 내주세요. 피부에 따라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난 후 찬물로 가볍게 세안해주세요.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꼭 시원한 물로 헹궈주세요. 지성 정상 피부는 주 2회, 건성 예민 피부는 주 1회 사용을 추천해드려요. 세안 후 손으로 가볍게 물기를 흡수시켜주세요. 진정 후 더마샤이니 nourishing 앰플과 배리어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외출 시 선크림은 꼭 발라주셔야 해요. 더마샤이니 라이트 필.